노란봉투법에 대해서 맞불을 갖다가 이제 경제 전경련이 이제 냈는데, 그게 결국은 뭐 자꾸 뭐 노란봉투법 한다니까 이슈를 또 던진 거죠. 옛날부터 주장하던 어? 파업 때 대체근로 지금 뭐 못하게 돼 있는데 대체근로 허용해라. 이거 딴 나라들 하고 있으니까 실제로 이제 직장 점거 같은 것도 못하게 하라. 전번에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요. 박기성 교수, 노동연구원장도 했고, 그 우리나라 그 대표적인 그 프리드만의 어떤 자유주의적인 노동정책 이런 걸 갖다가 굉장히 주장하시는 분인데, 최근에는 또 안심소득, 그걸 서울시하고 같이 지금 그 소득을 갖다 실험을 해보고 있죠. 작은 규모로. 아무튼 박기성 교수의 이야기하면, 그 미국이나 이런 데서는 그 파업을 걸어서 나간다고 워크아웃이라고 부르는데, 그러니까 직장, 실제 그 일하는 직장에서 걸어 나가서 밖에 나가버리는 거. 그러니까 그렇게 나간다는 이야기는 일을 안 하겠다는 이야기니까, 그 의사 표시를 그런 식으로 하고, 거기에 이제 피켓을 들고 이제 임금 올려라고 뭐 이런 식으로 한다는 거죠. 근데 우리는 직장을 점거하다 보니까, 직장을 점거하니까 일을 못하는 거 아닙니까? 원래는 뭐 일할 수 있는 공간을 조금 주고 한다는데, 직장을 아예 점거해 있는 상태에서 일이 제대로 될 수가 없고, 그래서 대체 근로를 허용하고 또 직장 점거를 같은 거 풀어내라 뭐 이런 주장을 하고 있는데, 여기에 대해서 이제 여러분은 어떻게 보시는지 모르겠는데, 이게 이제 어떤 사람들은 뭐 이런 시각도 있습니다. 정부는 노동자 편을 들어서도 안 되고 사용자 편을 들어서도 안 된다. 그래서 균형 잡힌 어떤 그런 입장을 어떤 거는 또 노동자 편을 들어줬다가 어떤 거는 또 사용자 편, 이렇게 골고루 균형을 잘 맞추는 그런 정부가 돼야 된다. 뭐 이런 주장도 있을 수 있는데, 제가 보기에는 그것만 얘기해서는 안 되고, 우리나라가 더 장기적으로 더 잘 될 수 있는 어떻게 하는 게 시장경제 원리에 잘 맞아서 합리적인 어떤 그런 게 될 수 있는지. 아니, 전번에 말씀드린 대로 직장 점거를 허용을 하면 물론 일은 할 수 있도록 거기에 뭘 지나갈 수 있게 뭘 완전히 다 막으면 안 되고 어쩌고 저쩌고 돼 있지만, 어쨌든 직장 점거를 하게 됐을 때 대체 근로도 뭐 넣지도 못하고, 그걸 푸는 방법이 결국은 나오게 하는 방법이 직장 폐쇄, 어차피 일도 못하고 그렇게 될 때 직장 폐쇄밖에 사용자가 쓸 게 없으면 또 직장 폐쇄를 하게 될 거고, 그러면 또 직장이 폐쇄됐으니까 노동자들로서도 큰일 난 셈이라서 더 강하게 또 부딪히고 하는 그런 악순환을 빨리 벗기기 위해서는 어떤 법을 만드는 게 좋은가, 어떤 관행을 정착시키는 게 좋은가, 이걸 이제 고민을 해야 되고, 제가 보기에는 그런 고민 끝에 나온 여러 가지 제도들, 선진국의 여러 가지 제도들이 있지 않습니까? 그런 것들을 독일이나 뭐 일본, 독일 뭐 이런 나라들만 하더라도 옛날에 우리나라보다 더 먼저 공산주의 운동도 더 과격했고 영국도 마찬가지고, 그래서 엄청난 시련을 거기서 겪고 결국은 이게 문제가 많다고 해서 나름대로 이 정착해 놓은 것들이 있으니까 그런 것들을 보고, 아, 이런 역사를 가져서 이런 문제가 있어서 이렇게 했구나. 노조도 같이 연구해보고 정부도 연구하고 사용자 단체들 그것도 다 연구해서 이제 아이디어를 내고, 그래서 그런 글로벌 스탠다드가 이게 진짜 합리적인지 아닌지를 따져서 그런 걸 선택을 해야 되죠. 그거는 누구 편을 드는 게 아니고 원리에 맞느냐 안 맞느냐, 사유재산권을 존중하는 시장경제 원리에 맞느냐 안 맞느냐를 따지는 거죠. 그래서 사실은 내일이죠. 다음 주가 아니라 내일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데, 사유재산권에 대한 인식이 사회주의자라든가 공산주의자들은 그건 착취한 거다. 사유재산은 착취다. 이렇게 주장하는, 그런 기본적으로는 그렇게 생각하는 반면에 시장 자유주의자는 그렇게 생각 안 하죠. 사유재산이란 거는 그게 있어야 비로소 자유롭게 자기 뜻대로 뭔가, 사유재산은 수단이기 때문에 비로소 자기의 것을 가지고 그 범위 안에서는 자기가 마음대로 자기가 결정해서 쓸 수 있는 그런 자유가 주어진다. 이렇게 보는 거죠. 여러분은 어떻게 보시는지는 모르겠는데.